안녕하십니까, 솔루션의 이동희입니다. 자, 저희가 요즘에 지거국 시리즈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경상도, 전라도 찍고 충청도까지 왔습니다. 충남대와 충북대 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거국 하면 이제 전국에 있는 대학 총장협의회에 이제 가입되는 10개 학교를 얘기하고 서울대부터 강원대, 제주도까지 경상도에는 3개 있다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 중에 이 충청도에 있는 두 학교, 이 각각의 동네에서는 짱을 먹고 있는 충남대와 충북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남대 대전 유성구에 있고 충북대는 충북 청주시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면적 대신에 좀 특이하게 인구수를 좀 넣어놨는데 조금 이따 입학 모집 인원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 두 학교를 비교했을 때는 여러 가지 다는 아닙니다만 충남대가 충북대보다 아웃풋이 좀 낮고 그 다음에 인구도 좀 많고 그 다음에 학교 모집 정원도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을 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저희가 오늘 파트 1에서는 아웃풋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파트 2에서는 이 충남대나 충북대를 입학, 즉 들어가려면 내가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몇 점 정도를 맞아야 되는지 위주로 설명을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파트 1은 아웃풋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치 좀 살펴봤고 인구도 좀 봤고 이제 학교 스펙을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2018년도에 발표된 이제 대학 알림이 기준으로 보시면 충남대가 일반고가 77%, 그 다음에 충북대가 약 80% 정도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과 특목고라고 이제 대표하는 영재고나 과학고 학생들은 인원이 거의 없죠. 0%, 0.1% 돼 있고, 그 와중에 자율고라든가 국제고, 국제고도 1%가 안 되니까 많은 편은 아니고 근처에 있는 자율고 학생들이 조금 인원을 채워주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자율고 워낙 많기 때문에 평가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수치라면 특목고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교라기보다는 일반고 학생들이 주로 지원하는 학교다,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취업률하고 이제 중도 탈락 비율을 살펴볼 건데, 취업률은 50% 후반, 중후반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취업률이라고 하는 게 10명 중에 6명이 취업했다고 해서 짱이다, 좋다, 10명 중에 9명이 취업했다 해서 좋은 건 아니죠. 왜냐하면 취업의 양보다는 취업의 질이 더 중요한 경우도 있죠. 그 몇 명 안 될 수 있지만 그 친구들이 어떤 회사에 어떻게 취업을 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대가 취업률 1위가 아닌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 대학 알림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기준으로만 수치를 비교하자면 서울에 있는 중상위권 4년제 종합대학보다는 취업률 수치는 조금 떨어진다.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중독 탈락 비율은 한 3점대 초반입니다.
보통 이게 3%가 넘어가면 낮지는 않죠. 제가 이제 여러 학교를 봤을 때 한 4% 정도가 넘어가면 좀 학생들이 이제 탈락을 좀 하는 편이다. 2.5% 안쪽으로 되면 학교 만족도가 좀 높다 정도로 이제 보여집니다만 3점 초반이니까 그냥 뭐 무난하다, 낮지는 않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지거국, 지방, 국립대 가장 큰 특징이죠. 저렴한 등록금 424만원, 427만원 정도 되는데 평균 장학금이 250만원이 넘어가죠. 그러니까 한 학기, 그러니까 1년 동안 해봤자 등록금이 200만원도 평균적으로 안 내고 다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지역에 있는 지거국의 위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그 바깥쪽에서 사는 사람이 봤을 때보다는 굉장한 부분들이 많죠. 지역 짱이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뭐 top tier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누군가가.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객관적인 기준으로도 저렴한 등록금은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집 인원도 이제 슬슬 살펴보도록 할 텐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충남대가 충북대보다는 조금 모집 인원이 많고요. 그 다음에 충북대 같은 경우는 다른 지거국에 비해서도 모집 인원이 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3,700명, 약 3,000명 정도를 모집하는데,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두 가지 정도, 지거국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특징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교과2나 종합2처럼 지역 인재 전형이 있다. 동네 애들을 따로 뽑는 전형이 조금 있으니 적극 활용하셔라. 두 번째 뭐냐면 수시에서 종합보다는 교과 전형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즉 어느 정도 종합은 좀 변수가 되게 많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떨어졌고 붙었다라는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데 그에 반해 좀 그 객관성이 조금 더 보장이 되는 정시나 그 다음에 수시에서도 교과 비중이 좀 높다라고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발표를 되게 투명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학교 이제 기본적인 스펙을 좀 알아봤습니다. 그럼 아웃풋 위주로 본다고 그랬는데 좀 이제 아웃풋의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지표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거국이라고 하는 게 이제 특징이 뭐냐면 학교 외형적인 평가는 되게 좋죠. 어떤 것들이 있냐면 없는 학과가 없어요. 실제로 지거국끼리는 학점 교류 연계도 돼 있습니다. 머니까 현실적으로 그런 학생이 많지는 않겠지만 부산에 있는 친구들이 충청도에 와서 한 학기 정도 수업을 들어도 학점 인정이 되는 그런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4년 제약에서 드물게 의대, 약대, 뭐 간호대, 뭐 법전, 대학원 이런 것처럼 빵빵한 학교들이 다 있죠. 의대 하나만 있어도 학교의 레벨이 달라지는데 의대뿐만 아니라 약대, 수의대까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학과를 딱 얘기하면 웬만한 지곡엔 그게 다 있다. 수의대 같은 경우도 부산 빼고 다 있습니다. 그게 큰 장점이 되죠. 그만큼 그 지역에서의 입지는 탄탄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단순히 좋다고 얘기하는 거 말고, 그 다음에 인풋이라고 불리우는 입결 빼놓고 뭘 볼 수 있냐면 이제 대학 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그나마 뭐 갑론을박이 많죠. 왜냐면 대학을 서열을 줄을 세우는데 하나의 관점으로 이렇게 보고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죠. 근데 그 중에 좀 인지도가 있는 게 중앙일보 대학평가입니다. 작년과 올해인데 뭘 볼 거냐면 1위부터 10위까지는 보면 서울대부터 시작해서 중앙대로 끝나죠. 잘 안 보이시겠지만 검색하시면 금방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학교들 연대도 들어가 있고 고대도 들어가 있고 한양대 들어가 있으니까 별 이견이 없어요. 그래, 그 정도 인정. 그러는데 11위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순위가 우리가 아는 순위라고 조금 다른 부분들이 생기죠. 2018년도에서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충남대 보겠습니다. 충남대가 22위, 올해는 26위, 30위 안에 들어있죠. 충북대가 작년에는 27위, 올해는 28위입니다. 역시 30위권 안에 항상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 지거국인 부산대라든가 경북, 그 다음에 전남, 전북대까지 6개 정도 학교는 매년 이 발표하는 이 대학 평가에 30위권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두 학교 중에서는 대체적으로 충북보다는 충남대가 조금 상위에 랭크가 되어 있죠. 인원이 좀 적고 하다 보니까 아웃풋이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좀 감안하셔야 되고, 근데 좀 특이하게 우리나라에서만 발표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아시아권 또는 전 세계에 있는 대학교를 뭐 몇백 개, 500개, 1000개씩 세팅을 해갖고 줄을 세우는 그런 기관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ARWU라는 기관에서 발표하는 자료에서는 특이하게 충남대, 충북대가 순위가 바뀝니다. 그래서 충북대가 더 높은 평가를 받는 경우도 있는데, 그 대학 순위에서는 저희가 따로 영상 한번 만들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중앙일보에서 평가하는 데서도 굉장히 상위에 랭크가 되어 있다. 두 번째 보여드릴 자료는 삼성그룹 총장 추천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2014년도에 하려다가 이제 좀 <clears throat> 캔슬이 됐는데 뭐가 있었냐면 삼성그룹에서 대학교에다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희 학교에 학생을 좀 추천해 주십시오, 총장님. 근데 다 받아주긴 어려우니 저희가 이 정도까지는 이 학교 학생들을 한번 불러다가 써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인원을 정해놓은 게 있었어요. 이게 어떤 의도인지 뭐 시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불분명하긴 하지만 대학을 한 사기업에서 서열화를 시킨다라는 좀 여론에 부딪혀서 시행이 되지는 않았는데, 여기 이제 뭘 보시냐면 각 학교별로 인원, 즉 우리 TO라고 부르는 것들을 할당해 놨습니다. 성대가 115명에서부터 시작해서 건대 50명인데 여기에 우리가 오늘 소개해드릴 충남대와 충북대가 30명이 되어 있습니다. 할당이. 그럼 30명 정도를 뽑아주는 학교가 어느 정도 되냐면 제가 학교를 한번 대충만 읽어볼 텐데 바로 위에는 광운대가 있고 같은 라인에는 시립대, 그 다음에 이화여대, 숭실대, 그 다음에 한국외대 정도가 랭크가 되어 있죠.
무슨 엄청난 절대적인 기준이 아닐 수 있지만 이 삼성이라는 회사 차원에서 충남대나 충북대를 요 학교와 비슷한 라인으로 보고 평가를 했다 정도는 참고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자료만 보더라도 이 지거국이라고 하는 게 위치가 이 정도 되는구나라는 비교적 객관적인 자료로 설명을 해드렸고, 마무리로 제가 설명해 드릴 건 하나 뭐냐면 이제 앞으로의 전망과 발전 가능성이죠. 이건 현재까지는 과거 자료 아니겠습니까? 자, 최근 이슈 중에 하나가 되는 게 뭐냐면 공기업 지역 할당제라는 게 있죠. 이게 뭐냐면 이게 수도권 집중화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 세종 신도시가 가장 이제 대표적인 얘기가 될 텐데 공기업을 지방으로 다 내려보내죠. 균형 발전 뭐 이런 차원에서. 그러다 보니 이왕 내려간 김에 어떤 게 있냐면 그 지역 인재들을 좀 채용하는 게 어떻겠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한전 같은 경우가 나주에 있죠. 그러면 전남대나 전북대를 졸업한 친구들을 적당히 몇 명 정도 퍼센트는 좀 뽑아줘라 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공기업의 이제 지역 할당제라는 표현을 쓰는데, 물론 세부 항목은 다 다릅니다만 이 충남대 같은 경우가 최근에 큰일 날 뻔한 게 하나 있는데, 실은 이제 작년까지는 이 대전에 있는 충남대는 이 공기업 지역 할당제에 해당이 안 되는 학교였어요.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나와요. 근데 더 웃긴 건 바로 근처에 있는 세종은 됩니다. 세종에 어느 학교가 있냐면 홍대 캠퍼스가 있고 그 다음에 고대 세종 캠퍼스가 있죠. 그러니까 같은 충청도인데도 충남대 나오면 안 되고 고대 세종 나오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말이 많았다가 올해 좀 바뀌었죠. 이게 좀 정확하지 않아서 저희가 자료를 좀 찾아보다가 이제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자료를 찾다가 어디다 물어보면 좋겠나 싶어서 학교에 전화를 해봤습니다. 담당자 3명하고 통화를 하고 얻은 확실한 결론은 올해 이 혁신법이 이제 개정이 좀 되면서 충남대나 충북대 같은 경우를 졸업하셔도 충청도에 있는 17개 공기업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 퍼센트 TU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그 회사에서 모집 요강 비슷한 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자료를 알려드릴 수 없지만 학교에 확인해 본 결과 이 학교 졸업하시면 분명히 공기업 취업할 수 있는 프리 패스 같은 라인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전망이죠. 최근에 이제 지방에 있는 학교를 가게 되는 경우에 대부분의 학생들은 공기업 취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입결보다는 취업률, 그 다음에 취업의 퀄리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마무리 말씀을 드리고, 아웃풋 위주로 충남대, 충북대를 오늘 비교해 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인풋 위주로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